여러분 안녕하세요. smilecook의 김옥란입니다. 오늘은 술안주로도 좋고 밥 반찬으로 좋은 또 편한 사람끼리 모임에 쓸 수 있는 김치 두루치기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 이거. 자, 보시면요, 프라이팬 하나 준비해 주셔가지고요, 김치 썰어 놓은 거 돼지고기 삼겹살 준비해 놔 주시고요. 일단 불을 팬을 뜨겁게 가열하세요. 그러신 다음에 식용유 넣어 주시고요. 김치는 폭 잘 익은 게 좋고요. 국물은 쓰지 마시고 찌개 하시거나 또 김치 말아서 국수해서 드실 적에 그럴 때 쓰시고요. 이렇게 김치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집집마다 크기가 다르지만 한 사분의 일 포기 정도면 딱 알맞은 정도 될 거예요. 뜨겁게 달궈진 팬에 기름을 이렇게 약간 좀 넉넉하게 둘러주세요. 기름 넣어주시고요. 먼저 김치부터. 김치를 이렇게, 김치가 살짝 볶아지게 되면요, 거기다가 다시 양파를 넣어주세요. 양파 약간 두툼하게 썰은 거 넣으시고 다시 온도가 뚝 떨어졌죠. 볶으시면서 계속 가열을 해주세요. 그러시면은 다시 뜨거워집니다. 너무 타지 않으면서 아주 잘 볶아지죠. 이렇게 다시 어느 정도 살짝 볶아졌으면 너무 익히시지 마시고요. 서로 살짝만 겉에를 사각사각하게 해주기 위한 거니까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 김치에 국물이 묻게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 번씩 살짝만 익었죠. 속까지는 안 익고요. 그럼 여기다 이제 양념하겠습니다. 자, 고추장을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게 되면 밥 숟갈로 아마 하나 가득 정도 될 거예요. 수북하지는 않아도요. 이렇게 고추장 넣어주시고요. 또 고춧가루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또 간장도 넣어주시고 또 설탕도 넣어주시고 싹 긁어서 이제 이렇게 볶아서 고기하고 김치가 잘 볶아질 때까지만 섞어주시면 됩니다. 다 맛이 들고 고기도 익고 김치도 아삭아삭하게 맛있게 돼지고기에 즙입해서 맛있게 익게 되면 그 다음에 마늘 넣어주시고 고명으로 사용하는 재료만 넣으시면 돼요. 여러분들 고기 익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니까 어려운 거 없죠? 어머니들이 옛날에 반찬 없으실 적에 집에 돼지고기야 비싸지 않잖아요. 김치는 또 항상 있고 그거 집어넣고 훅훅 볶아서 도시락 반찬도 싸주고 저녁 반찬으로 해주셨던 그런 음식입니다. 여러분 잊어버리신 분 많으실 거예요. 김치볶음이라고도 했는데 대부분 두루치기라고 표현을 하죠. 자, 이렇게 볶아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다 여러분들 맛있게 아주 익었어요. 불 너무 세면 가끔 타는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하시고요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마늘 다진 거 넣어주시고요. 너무 김치니까 많이 안 넣으셔도 되죠. 그 다음에 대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후춧가루 좀 넣어주시고 또 통깨도 좀 넣어주시고 끝났습니다. 참기름을 한번 이렇게 완성된 다음에 훅 뿌려가지고 내시게 되면은 더 아주 깔끔한 맛이 나게 내죠. 다 됐습니다. 여러분 접시에 담도록 할게요. 됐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촉촉한 물기가 생기고요. 불을 좀 적게 하시게 되면은 또 물이 많이 생겨서 또 그 맛이 좋습니다. 어, 밥도 비벼서 드실 수 있고요. 파 남은 거는 이렇게 장식용을 좀 해서 주시고요. 깻잎 있으시면 깻잎도 얹으셔도 돼요. 마무리로 위에다가 통깨 좀 솔솔 뿌려서 내시면 밥 반찬, 도시락 반찬, 술안주로 좋은 김치 두루치기가 완성됐습니다. 쉬우시죠 여러분? 볶기만 하면 되고요. 불 너무 세게 하시지 않는 거 조심하시고 너무 무르게 익히지 않는 것도 좋아요. 탱탱한 돼지고기 삼겹살의 맛과 아삭아삭한 김치의 맛이 어우러지고 칼칼한 고추장의 맛이 매콤해서 한국 사람 입맛에 맞습니다. 맛있게 해서 드십시오.